고갯마루. ESP는 지금 완전히 껐고요. 아, 완전히인지는 몰라요. F20은 완전히 꺼지는 거 확인했는데 이거는 아직 모르거든요. 일단 해서 꺼봤어요. 그리고 모드는 sports 모드 아까 말한 대로. 아, 근데 BMW 딱 타니까 그런 느낌이에요. 고향에 온 듯한 느낌? 제가 BMW를 굉장히 오래 타가지고 제가 지금 너무 친숙해요. 앞에 보니까 또 F20 118D도 있어요. F20은 해치백이라 가지고 움직임이 되게 좋잖아요. 근데 F30도 뭐 엔진 배치는 똑같으니까 대신 좀 뒤가 트렁크가 있어가지고 뒤가 길기는 한데, 그래도 과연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한번 봅시다. 예, BMW. 저는 BMW를 사실 예전에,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는 제 일상용 차가 BMW였거든요. 이 BMW 뭐 E36, 그 다음에 E30 M3, 뭐 그 이외에도 E39 뭐 이런 게 있었는데, 그래서 BMW를 타면은 되게 친숙해요. 에어컨은 아주 잘 나와요. 근데 오늘은 구름이 근데 스물스물 몰려오는데? 네, 비가 좀 왔으면 좋겠는데 비가 와 줄런지. 차량 상태라는 것도 있지? 과연? 타이어 공기압이 앞이 41.6, 그러니까 거의 40에 맞춰져 있어요 지금. 조금 편차는 있는데 40 정도, 40 psi. 해치백보다는 이 세단이 더 바디 강성이 높을 것 같은데, 문제는 부피가 크고 길어요. 쓸데없이 트렁크 부분이 길어가지고 뒤쪽 overhang이 크거든요. 그것 때문에 움직임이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요. 예, 한번 봅시다. 우리가 F20 120D가 2분한, 아, 지금 근데 타이어가 참 문제는 지금 타이어가 금호 타이어 T31이라는 타이어인데 굉장히 허약하게 생겼었어요. 일상용 타이어 정도였는데 비가 오면은 문제가 없었을 텐데 마른 노면에서는 쉽지 않을 거예요. 굉장히 미끄러울 거야. 그리고 차주분이 브레이크 패드를 아까 뭐 어느 브랜드를 끼웠다고 앞 브레이크 패드를 바꿨다 그러셨는데 저는 처음 듣는 브랜드였어요. 굉장히 걱정이 돼요. 왜냐하면 브레이크 패드가 브레이크 성능의 거의 90%라고 보거든요. 아마 이거 녹아서 없어질 것 같아요. 또 그거 감안해서 브레이킹을 굉장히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일상용 BMW들이 쓸 수 있는 훌륭한 좋은 브레이크 패드가 잘 없어요. 페로도 이런 거는 또 일반 시리즈밖에 없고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적절한 가격에 적절한 성능을 내는 브레이크 패드가 잘 없더라고요. 다행인 것은 구름이 좀 껴가지고 직사광선을 받지는 않아요. 그게 그나마 다행이에요. 이 ZF 8단은 탈 때마다 느끼는 건데 감동적이에요. 저희들 앞에 있는 F20은 서스펜션이 보니까 순정이 아닌 것 같아요. 차가 약간 낮아요. 그러면 sports 모드.
오, 와, 신난다. 와, 움직임 좋은데. 예, 아, 약간 understeer가 있네요. 네. 그 앞에 차에 지금 저기 서킷 스토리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서킷 스토리, 저도 회원이죠. 와우, 타이어 그 접지력이 낮아서 그런지 굉장히 역동적이에요. 코너에서. 빗방울 하나 떨어졌어. 아, 근데 무거워요. 차가 F20보다는 훨씬 무거워. 자, 돈다! 보셨어요, 여러분? 예, 지금 제가 돈다 그랬죠? 더 돌려볼까? 돈다! 너무 돈다! <laughs> 너무 돌 때는 counter steer 동작을 해주셔야겠죠? 예, 앞에 차들이 왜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예, 앞에 두 개는 됐고, 예, 이 앞에 두 대가 좀 빨라 보여요. 가봅시다. 이거 뭐야, 투스카니하고 이거 BMW고 레이스야? 내가 이거를 달려야 되는지 지금 따라가야 되는지 지금 고민스럽거든요? 예, 투스카니는 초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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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이거 F20보다 더 잘 돌아가는데? 자, 에어컨을 끄고 투스카니가 과연 비켜주는 건지 안 비켜, 예, 비키는 게 아니었어요. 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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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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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ESP는 다 꺼져요. ESP 다 꺼져요. 좋아. 와, 조금 미끄러뜨리니까 벨트가 나를 막 조여요, 지금. 아, 벨트가 너무 조여. <laughs> 사고 나는 거라고 생각하나 봐요. 벨트 생각에, 차 생각에는 지금 사고가 날 거라고 생각했는지 벨트를 막 조여요, 저를. 아니, 이게 변속 모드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왜 이렇게 RPM을 다 못 쓰지? 투스카니가, 제가 추월한 투스카니가 맹렬히 따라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우리가 더 빨라요. 투스카니가 우리 못 따라오네. 와, 아까 이건 디젤 차인데 생각해보면은 디젤 차가 이래도 되나? 아, 저 서스펜션이 너무 부드럽다. 예, 앞에 E body보다도 더 부드러워가지고, 예, 이게 제가 E body에서 290에서 F30이 되면서 제일 불만이 서스펜션이 너무 부드러운 거였거든요. 역시나 부드러워요. 범프 여기 연석을 치고 다면은 반대쪽으로 차가 빡 찌는 느낌이 있는데, 굉장히 불쾌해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저는 이 F바디를 타보지 않았어. 잘 안 탔어요. 왜냐하면 너무 부드럽더라고. 이게 독일차라는 BMW가 가진 기본적인 느낌이 있는데 이거 그렇게 너무 부드러워. 부드러워. 브레이크 패드 역시나 잘하더라고요. 예, 서스펜션 스프링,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은 스프링하고 댐퍼가 너무 부드러워요. 이거 모드를 어떻게 바꿔? 변속 모드를 바꾸는 걸 제가 몰라가지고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와, 신난다. 2분 8초가 나네요. 이 타이어로. 근데 이게 지금 변속 모드를 내가 변속 모드 이게 단가? 내가 마음대로 못하나? 매뉴얼 모드가, 아, 매뉴얼, 오케이. 어디가, 아, 여기가 마이너스구나. 오케이, 예. 됐어요. 다시 갑니다. 창문 열을까? 아, 안 돼, 너무 시끄러워. 파워 드리프트가 돼! 파워 드리프트가 돼! 아, 이제 RPM 더 올라간다. 맞아요. 매뉴얼 모드를 했더니까, 예, 변속을 뒀어요. 근데 이 shift 레버 위치가 굉장히 헷갈려요. 이게 뭔 소리지? 오, 여기서 너무 찍어. 이쪽, 왼쪽이. 연속을 치고 나면은 너무 찍어요. 와, 불편하다. 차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데? 뭐? 무슨 소리지? 아, 저는 역시 FR차가 좋아요. 아, 브레이크가 안 들어, 잘. 와, 요번에 요잉이 싹 만들어지는 코너 진입에서 싹 차가 돌아가는 과정이 보이셨나요? 기가 막히죠?
아, 내가 어택을 할 수가 없어. 뒤에 젠급이 따라와가지고. 예, 기록은 뭐 2분 8초가 났는데 더 줄여보려고 그랬는데, 예, 지금 또 다른 차가 가서 한번 쿨 다운을 좀 하고 해볼게요. 브레이크가 너무 안 들어요. 일단 브레이크를, 예, 브레이크 패드만 좀 순정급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다고 순정 패드 기잔이 너무 비싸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길에 섰을 때는 사실 상관없잖아요. 근데 또 트랙에 와서는 순정 패드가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비가 올라오면 좀 많이 오든가 하지 소심하게 오지? 이번 랩은 남자 몇 시에 들어왔지? 50분에 들어왔나요? 그렇죠? 무슨 소리야 이거? 예, 뭔가 간소리 나는 소리가 살짝 나는데 신경 쓰이네요. 50분에 들어왔죠? 들어가서 택시를 이번에는 한 바퀴만 그렇게 어택하고 그냥 비가 올 것 같으니까 나가서, 예, 차주분을 모시고 택시 주행을 합시다. 어차피 그래봐야 뭐 한 1.5초 정도 빠지는 거니까 그걸 감안하고 보면 돼요. 보셨어요 방금? 이 움직임? 아, 기가 막히죠? 진을 해서 택시를 합시다. 이 타이어로는 기록이 잘 안 나요. 근데 그래도 빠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한번 가봅시다. 보겠습니다.
네?
사실은 어택을 풀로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차피 한 사람 타고 하면은 그만큼 느려지는 거니 감안하고 하면 되니까.
아, 네. 네. 네.
일단 비가 살짝 쏟아지니까 더 다이나믹 하잖아요. <laughs> 예, 비가.
좀 무섭습니다.
아, 그래요?
노면이 미끄러울까봐.
예, 아니요, 저는 오히려 지금 이 타이어가 더 무서워요. 마른 노면에서.
아, 네.
예, 차는 역시 BMW는 예, 거짓말을 안 해요.
네.
정말. 아, 이게 근데 F20보다 더 둔하지만은 움직임이 커요. 예, 크게 돌아가요.
어,
그러니까 이 트렁크가 overhang이 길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예. 일단은 에어컨 켜고 한 바퀴 가다가, 와, 이게 막 빗덩어리가 떨어져요. 빗덩어리가.
아, 그러게요. 오,
일단 그러면 이제 마른 노면하고 젖은 노면을 다 경험하실 수 있어요. <laughs> 그렇잖아요. 한 세션 안에 다 경험할 수 있어요.
다이내믹하네요. 네.
예? 이거는 뭐 G70인데 뒤에 막 뭐 튜닝이 많이 돼 있어. 이 소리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 소리. 나 아까 이것 때문에 어떻게 하다가 멈췄어요.
아,
자, 근데 보니까 뭐 그냥 별소리 아니에요. 예.
그냥 진동 때문에.
예, 어디 뭐 간섭음 같은 정도?
네네.
예. 이럴 때 보면은
제가 라이센스 때문에 그 아침에 주행을 했었는데 그냥 차원이 다르네요.
네. 예. 아, 그런가요?
네. <laughs> 어,
싹 브레이킹으로 원하는 진입각을 만드는 거예요.
네.
이게 되게 잘 돼, 이 차가 지금. 브레이크가 정말 더럽게 안 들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브레이크 패드를 잘못 바꿨어요.
그죠?
선택을 잘못했습니다.
예. 지금 브레이크 패드 때문에, 자, 이제 그걸 끄고 갑니다.
네?
자, 갑니다. 비가 오면은 사실 이 차가 받는 부담이 덜한데.
<laughs>
자, 테슬라가 있어요.
네.
이게 지금 브레이크가 안 들어가지고 굉장히 긴장하고 있어요. 차라리 비가 오면은 더 좋은데 이럴 때는 테슬라가 왜 가까워지지? 파워오버가 나요, 차가.
아, 그러네요. 제가 취미로 하던 산길 winding이랑 느낌이 너무 달라요.
예. 아, 그렇죠?
네.
거기서 이렇게까지 한 개까지 안 타잖아요.
네.
아, 전속도 rev limit이 5000이 넘는데 일부러 더 빨리 하고 있어요. 그냥 불안해서. 예. 4500 정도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5000까지도 근데 올라가긴 올라가네요.
과부하 때문에 그렇죠.
예. 자, 이럴 때 지금 저 움직임 보이시죠?
네네.
자, 여기서도
오.
자, 아반떼 앞에 아반떼하고 비교해 보세요.
네.
완전 다르죠? 우리가 지금 이들 안으로 파고드는 능력이 완전 달라요.
아우. 네, 그러네요.
자, 앞에서 심지어 지금 테슬라보다도 우리가 더 파고들죠. 테슬라 감사합니다. 비켜주셔야겠습니다. 그런데 문제 우리가 브레이크가 안 됐습니다. <laughs>
<laughs>
브레이크 안 들어서 돌려버렸어요. 미션이 왜 이래? 뻥했어. 예, 차가 지금 살짝 걱정이 돼요.
네. <laughs> 터질까봐요.
예, 그래서 이제 RPM을 다 안 썼어요, 작전상.
네.
와, 직선 가속은 뒤에 지금 테슬라가 어마어마한 속도로 맹추격을 하고 있어요.
네.
예, 하지만 코너를 세게 돌아서 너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지금 TCS는 다 끄신 거죠?
예, 다 껐습니다. 다 꺼져요, 이 차가.
아, 어,
그리고 예, 좋아요. 아, 근데 변속기는 되게 좋아요.
네.
수동 변속도 말을 되게 잘 듣고, 보통 이 수동 변속기도 안 되는 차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되게 말을 잘 들어요.
제가 이따금씩 이제 고속에서 그 수동 변속을 해보는데, 답답함 없이 변속이 되더라고요.
예. 예. 그쵸?
네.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잘 들을까 싶어요. 근데 차가 역시 무거워. 그러니까 요 앞전에 이바디에 비하면 많이 무거워요.
맞습니다. 네. 네. 저도 타면서 밸런스는 좋은데 확실히 무겁다.
예.
네.
그리고 서스가 너무 부드러워.
아, 네.
예.
출렁거리죠. 네.
아, 이게 BMW란 말이야? 근데 또 그렇게 말을, 그러니까 그래도 내가 이거 너무 불만할 수가 없는 게 요즘 나오는 이 시리즈하고 이 시리즈는 전륜구동이라면서요.
네, 네. 아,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나 이제 3 시리즈하고 4 시리즈까지도 만약에 전륜구동 만들면은 나 이제 BMW 안티할 거예요.
그러면 미니랑 다른 게 뭔가요?
그쵸? <laughs> 독일제 미니. 아, 크잖아.
네.
<laughs> 큰 미니. 맞아요. 자, 여기서 in으로 싹 파고 들어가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네.
지금 그러니까 FR이 정말 역시 되게 편해요. 이러니까 이게 FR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지.
제가 그동안 전륜구동만 타봤는데 오늘 FR 맛을 제대로 봅니다.
예. 아, 그쵸?
네.
예, 그러니까 제가 FR 왜 예찬론자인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자, 이제 쿨 다운 한번 하겠습니다. 이 차가 우리가 몇 시에 들어왔?
네.
50분에 들어왔나요?
네, 맞습니다.
예, 5분 남았는데 안 돼요. 쿨 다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항상 이게 차의 사정을 봐주는 <laughs> 우리가 이런 주행을 합니다. 이게 차를 이게 그게 막 무작정 세게 다루지 않습니다. 차 빨리 보내주고 사람도 좀 시원해야 되니까.
네, 맞습니다.
에어컨을 켜보니까 에어컨이 나온다는 거는 아직까지 수온의 여유가 있다는 뜻이에요.
네. 어, 이게 제가 항상 주행을 하면서 그 여름이니까 또 N47 엔진이 화재 이슈가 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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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항상 그 엔진 과부하나 온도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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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자세히 좀 모니터 하시면서 다음 세션쯤에는 우리가 빗길을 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한번 해봅니다. 이제 우리는 빨리 안 갈 겁니다. 우리는 딴 거보다도 브레이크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안 들어와, 브레이크가. <laughs> 이거 뭘 할 수가 없어요, 이분들아.
브레이크는 필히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브레이크는 제가 볼 때는 뭐 아주 좋은 건 아니라도 그 페로도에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
네.
페로도에서 뭐 일반 시리즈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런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일상 길에서 사실 이 패드도 잘 들었을 텐데. 아니야, 길에서도 또 막상 모르는 거야, 그죠? 아니면 TRW 정도?
네.
예, 그 정도.
그 전에 들어있던 패드가 순정이었거든요.
예, 순정이 제일 좋아요.
네, 순정을 끼고 다니다가 패드를 바꿨는데, 예, 이름 모를 패드라서 그냥 어느 정도 성능은 내주겠지 했는데, 어, 브레이크를 밟는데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예. 예, 차이가 확 나죠? 예. 지금은 힘을 줘도 안 써요.
네.
<laughs> 힘을 줘도 안 써.
아,
도대체 어쩌라는 거야? <laughs> 근데 아까 제가 들어오면서 봤더니까 누적 연비가 되게 좋더라고요.
네.
평소에 굉장한 연비 운전을 하시나 봐요.
아, 네. 제가 고속주행 위주로 다니다 보니까, 네.
그렇죠. 아까 뭐 17km 정도 찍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 네.
보통 고속도로 타면 22km에서 3, 20, 20, 최고 많이 나올 때 24km per 리터까지 나와요.
진짜요?
네, 네.
이 부피에?
네.
야, 그러니까 이게 또 안 살 수가 없는 거구나. 예, 그 얘기를 들으니까,
네.
아, 이래서 이게 경차가 진짜 애매한 거예요.
<laughs> 맞습니다.
아니, 그러면 경차가 잘 타봐야 20km 나오거든요?
네.
수동이야, 그것도 20km 나오는 게.
네.
근데 기름값은 또 더 비싸잖아, 휘발유가요?
맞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거 놔두고 그걸 탄다?
아, 그러게요.
야, 이거 지금 구입하신 지 얼마 되셨죠?
한 6개월 정도 됐습니다.
요거 지금 그럼 2014년식이 지금 한 9만 킬로 탄 차가 가만 6개월 만에 그럼 2만 킬로 탔어요?
네. 네. 아, 네. 제가 직업상 장거리 운전을 할 일이 많아서,
엄청나군요. 네, 그럼 요런 게 가격이 얼마가 나요?
한 1,500 정도.
거봐, 가격도 그거밖에 안 하잖아.
네, 맞습니다. <laughs>
아니, 야, 이거 점점 이야기를 들으면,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F20이 비싼 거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네.
예, F20이 싼 게 아니네.
네네.
사실 F20보다 이게 더 많이 팔렸으니까.
아, 네.
근데 서스펜션은 물론 뭐 딱딱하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게 차가 더 무겁다 보니까 이 차가 더 부드럽게 느껴져요.
네. 어,
F20은 이거보다 조금 더 딱딱하게 느껴져요.
네네.
이건 무게 때문에 그런 것 같거든요.
엠팩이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엠팩은 당연히 이거보다 딱딱하겠죠.
네네.
예, 근데 어쨌거나 일상용으로는 문제가 없는데 지금 여기 트랙에서 좀 타기에는 아니야, 일상용도 내가 알고 있던 기존의 독일차의 그 서스펜션이 아니야. 이거는 이 정도 부드러울 거면은 이거 뭐 현대차랑 뭐가 달라?
제가 AD sports를 이전에, 네, 맞습니다.
AD sports가 더 딱딱하지.
<laughs> 이게 더 부들부들하더라고요.
<laughs> 그쵸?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너무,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은 이거죠. 내가 알고 있던 기존의 독일차들, 하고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부드러워져가지고 이게 독일차가, 제가 늘 하던 저희 시승기 중에 제가 이런 말 했잖아요. 독일차가 한국차스러워지고 한국차가 독일차스러워진다고?
네네.
이게 정말 독일차인데 아시아차스럽다니까요. 이게 뭐 이럴 거면 현대차랑 렉서스랑 이게 뭐가 다를까 싶을 정도의 느낌이 들 정도의 서스펜션 세팅인데, 서스가 그렇다는 얘기지 움직임은 그렇지 않아요.
네.
움직임은 어쨌거나 서스에서 오는 게 아니라 엔진의 위치나 이런 서스펜션 형식에서 오잖아요.
어, 네. 네.
그건 훌륭해요. 근데 부드러워. 근데 이것만 그런 게 아니야. 또 BMW가 그러고 보면은 F body, 그러니까 F10, 그러니까 E60 5 시리즈에서 F10으로 갔을 때 또 이랬어요.
네.
또 확 부드러워졌어.
근데 제가 순정 부품을 쓰자는 생각이 좀 강한데, 그러면 요거는 혹시 그 댐퍼랑 스프링을 조금 세팅을 바꿔도 괜찮을까요?
예. 네. 네. 예. 그렇죠. 순정 범위 내에서는 뭐 M 패키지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예, 그런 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어차피 이거 좀 있으면 이제 댐핑 압이 약해져가지고 댐퍼 교환할 시기가 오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그때는 예, 그런 거 순정을 이용한 스프링하고 댐퍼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음,
뭐 애프터마켓보다는 그게 100% 낫겠죠.
네.
아, 근데 그래도 저는 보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BMW 정품도 그런 우리가 M 퍼포먼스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그게 일반형보다 테스트를 덜 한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니까 가혹한 진짜 테스트는 이걸로 다 하고 그냥 옵션에 들어가는 거는 조금 테스트한 것 같아.
네.
그래서 그거 한다고 더 좋아지거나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움직임은 오히려 그게 더 언더에 가까워질 수도 있거든요.
네네.
근데 뭐 그건 그때 가서 또 바꾸고 또 해보면 되죠 뭐.
그 예전에 롤, 그러니까 롤이,
네. 지금도 롤은 문제가 안 되는데 이 딱 범프를 찍고 내려갈 때 너무 찍어요, 차가.
네. 네네.
그러니까 이쪽에 연속을 딱 찍고 떨어지잖아요.
아, 네. 네.
떨어질 때 이쪽 서스가 거의 막 바닥까지 찍는 느낌이 드는데 그게 진짜 너무 부담스러워요.
아, 저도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았어요.
그래서 연속을 밟을 수가 없어, 이 차가.
어,
연속을 치고 떨어질 때 너무 찍어서.
네.
근데 그런 느낌이 나는 차들이 몇 대 있거든요.
네.
이게 지금 심해요.
어,
그러니까 BMW는 4기통 엔진에 50대 50에 가까운 무게 분배를 가졌다고 말을 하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러면은 이건 좀 아니잖아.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럼 F바디라도 앞이 조금 가벼운 320i는 다를 수, 어.
더 좋겠죠. 네. 근데 그거는 뭐 지금 차의 용도가 있기 때문에, 예, 아무리 디젤차가 아무래도 휘발유차보다는 엔진이 조금 더 무거워서, 예, 그런 단점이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 근데 뭐 그거 가만 길에서는 뭐 근데 큰 범프 맞을 때 보면 앞에가 좀 찍는 느낌이 있죠.
<laughs> 네. 네네네. 네.
이건 좀 의외였어요.
조금 불쾌한 정도.
예, 굉장히 조금이 아니라 굉장히 불쾌했어요.
예.
이거는 이제 되게 크고 무거운 차들 있잖아요. 뭐 M5 이런 차들에서 경험하는 건데, 이거는 고작 4기통 엔진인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경험했다는 게 전 개인적으로 좀 충격적이었어요.
네. 네.
지바디는 이제 개선했겠지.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